네, 제가 이 보훈병원에 이번에 세 번째인가 공연 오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만나 뵈니까 반갑고요. 항상 빨리 완쾌가 돼서 사회에 나가서 행복한 나날 보내시기 바라면서 정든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숨어 부는 바람 소리 내 가슴을 울릴 적에 님이여 님이시여 정든님이시여 한 세월 가슴으로 정을 채우고 아름다이 피어오는 사랑 이름만 밤은 깊고 서름 깊어 발길도 무거운데 뒤돌아서서 갈 수가 없는 세월의 길목에서 속세에 맺은 인연을 잊지 못하고 솔바람 등에 뒤돌아서서 떠나가는 정든님이여. 흘러가는 강물위에 한 세월 띄울 적에 님이여 님이시여 정든님이시여 바람에 날려버린 세월 세월아, 아름다이 피어오른 사랑이건만 밤은 깊고 서름 깊어 발길도 무거운데 뒤돌아서서 갈 수가 없는 세월의 길목에서 속세에 맺은 인연을 씻지 못하고 솔바람 등에 지고 뒤돌아서서 떠나가는 정든 님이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님, 네. 잠시 미니 인터뷰를. <laughs> 우리 스님, 포항에서 오셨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부산의 보훈병원 오셨습니다. 예, 환우들도 계시고 우리 가족도 계시고 관계자 계시는데, 네, 한 말씀 해주셔야죠.
네. 그래서 이제 제 노래에 거의 뭐 뜻이 사실상 숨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 육신이라는 것이 건강이라는 것이 그렇잖아요. 다 인연 따라서 우리가 몸이나 건강은 모든 것이 이제 마음에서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건강이 조금 괴롭고 힘들더라도 내 마음이 항상 강하고 또 마음이 모든 것을 다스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마음의 뜻을 잃지 마시고 평상시에 마음으로서 모든 것을 놓아버리는 상태에서 무심의 상태에서 이렇게 생활하시면 건강이 하루하루 좋아지시리라고 믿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가정에 들어가셔가지고 가족과 함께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 다른 분들은 제가 인터뷰를 좀 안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기독교지만 우리 스님이 일부러 포항에서 여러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멀리 이곳 부산까지 와주셨기 때문에 귀한 걸음 했는데 노래만 듣기에는 아쉽고 안타까워서 네, 설법도 여러분들 좀 격려해 주십사, 네, 그런 차원에서 드렸습니다. 여기 혹시 보훈병원에는 이 종교관이 있나요? 기독교도 있고 불교도 있고 다 있나요? 네, 제가 오늘 머리털 나고 나서 처음 이 보훈병원에 오게 돼서 잘 모릅니다.